자, 92번입니다. 45에 자연수 x를 곱해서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하려고 합니다. 다음 중 x의 값이 될 수 없는 것은? 자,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한다는 것은 지수가 짝수가 돼야 돼요. 짝수. 자, 모든 지수가 짝수가 돼야 됩니다. 그럼 45를 제가 소인수분해 해보면 3의 제곱 곱하기 5인데, 자, 얘는 지수가 짝수니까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자, 얘가 지금 지수가 홀수잖아요. 그러니까 5가 지금 한 번 곱해져 있으니까 지수를 짝수로 만들기 위해서는 5를 한 번 더 곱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누가 가능하냐면 5에다가 제곱수가 곱해져 있는 경우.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곱해보면 3의 제곱, 5의 제곱, 2의 제곱. 자, 지수가 모두 짝수가 됩니다. 그죠? 또 가능한 게 있죠. 5에다가 3의 제곱 곱한 경우, 5에다가 4의 제곱, 이렇게 제곱수가 곱해진 수는 모두 가능합니다. 자, 5 되고요. 자, 요게 20입니다. 자, 얘가 45죠. 자, 얘가 16 곱하기 5에서 80 되고요. 그 다음에 뭐 5 곱하기 5의 제곱, 얘가 이제 125가 돼요. 따라서 3번, 25는 안 되죠. 그러니까 이런 이제 넣어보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3의 제곱 곱하기 5인데 여기다 25, 5의 제곱을 곱하면 이게 지수가 홀수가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건 안 된다는 얘기죠.